신우 여러분 반가워요. 오늘 하루도 잘 보냈나요? 유대인들은 일몰이 지나는 시간부터 하루가 시작되는 것으로 시간을 지켜왔어요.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실 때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다 라고 하면서 이 시간의 개념을 저녁으로부터 시작하셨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것을 지키고 있는 것인데요. 마침 여러분들은 이 휴대폰을 일과 이후에 받게 되니 이 말씀 묵상으로 이 하루를 정리하고 다음 새 아침을 맞이하면서 이 말씀대로 사는 삶을 실천해 나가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주 필그림 신호의 말씀 읽기는 마구간의 어린 아기로 태어나신 예수님의 주제로 한 주간의 말씀 읽기와 묵상을 시작하려고 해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함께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마태복음 1장, 2장에 대한 해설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마태복음의 저자 마태는 예수님의 구약의 언약을 성취하러 오신 이 메시아라라는 사실과 이 세상의 진정한 왕으로 오셨음을 알리기 위해서 처음부터 이 예수님의 족보를 기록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써 이 구원의 약속을 성취하셨는데요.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아브라함과 이 다윗과 맺으신 이 언약을 이루시려고 이 땅에 자신의 아들을 보내주신 것이죠. 성경의 모든 예언과 약속을 성취하셨고 지금도 완성해 가시는 이 하나님은 오늘 내게도 영향을 끼치시는 분인 것이 확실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우리 1절, 17절을 보면요. 아브라함과 이 다윗의 혈통을 통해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오게 하심으로써 약속하신 하나님의 나라에 영원한 왕권을 주셨어요. 이것은 진정한 다윗의 후손인 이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셔서 죄로 무너진 이 이스라엘을 다시 세우시고 영원토록 다스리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던 것이죠. 마태는 이 누가에 나오는 이 계보와는 달리 다윗의 아들로서 솔로몬을 제시하는 것과 또 이 계보 안에서 다윗을 5번이나 언급하는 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으로 오셨음을 강하게 드러내고 있어요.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나를 구원하신 이 예수님이 내 삶의 진정한 왕으로 통치하시기를 우리 모두는 소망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겠어요.
우리 2절에서 16절까지 보면요. 이 완성과 성취의 시대를 열어주신 것으로 계보가 쭉 이어지는데요. 마태는 이 이스라엘의 역사를 14대씩 3개의 조로 나누어서 기술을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서 이 역사 속에 충만하게 오셨음을 나타내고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 인생도 이 새로운 역사의 충만한 시작을 알리신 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시작할 때 우리의 모든 날들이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 확실히 완성될 것임을 우리가 꼭 믿어야 되겠어요. 이 말씀에서 우리가 좀 특이한 부분이 있는데요. 이 3절하고 6절까지에 보면 비참하고 불행한 처지에 있는 이 여자들이 족보에 포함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여자들을 통해서 이게 나시게 되시는데 장차 예수님의 사역에 이 죄 많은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사역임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죠. 또한 영광스러운 그리스도의 계보에 이 여성들과 이 이방인, 이 죄인들을 등장시킴으로써 하나님의 사랑이 모든 사람에게 차별 없이 베푸시는 은혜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나중에 다 알게 되겠지만 이 다말, 라합, 밧세바, 룻은 하나같이 이 유다 지파나 이 다윗 가문의 이 부끄러운 여자들이었다라는 것이죠. 오히려 그들의 약점은 남다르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이 기회가 되었어요. 내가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에 따라 그 언약의 반열에 나 같은 죄인까지 포함시키신 이 주님의 은혜를 매일 되새기면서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족보를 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계속 이어서 마태복음 이 후반절을 보면요. 18절에서 25절. 마태는 이 예수님의 탄생을 위한 이 하나님의 준비와 또 예수님이 나심이 선지자의 예언에 일치한다는 점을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드러내는 것이죠. 우리 18절, 20절, 또 21절을 보면요. 예수님을 이제 마리아에게서 탄생케 하시면서 성령으로 나시게 하셨다라고 기록이 돼 있어요. 이는 예수님의 기원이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비롯되었음을 분명히 밝혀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예수님의 탄생이 일반적인 상식과 인간의 차원을 초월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진 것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이지요. 즉, 참 사람이 되시면서도 죄 없으신 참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죄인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분의 이름도 자기 백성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신 예슈아라고 이렇게 히브리어로 예수님을 그렇게 얘기를 한 것이죠.
우리 19절, 20절을 보면요. 인간의 생각과 결정을 초월하시게 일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의로운 사람인 이 요셉은 율법에 따라서 약혼녀가 되는 이 마리아가 수치를 당하지 않도록 조용히 파혼하는 것이 최선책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이 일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은 요셉을 통해서 다윗의 자손으로 부르시며 이 마리아를 맞이하는 것이 다윗의 자손의 할 일임을 가르쳐 주신 거예요. 우리의 생각이 최선인 것 같아도 언제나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은 더 좋은 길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신할 때 매 순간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귀 기울여 듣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어야 되겠어요. 계속해서 22절, 23절에서 선지서를 통해서 주신 이 임마누엘. 임마누엘이라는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고 하는 뜻인데요. 이 약속을 친히 이뤄주신 그 임마누엘로 오신 하나님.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숭배에 빠져들었던 이 유다왕 아하스에게 주신 이 약속을 한 번도 잊으시거나 바꾸지 않으시고 이제 처녀로 그 아들을 낳는 은혜의 표적을 행하시겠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불신앙과 죄악에도 불구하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임마누엘 하시는 그 은혜의 기적이 날마다 우리 속에 구체적이고 적극적으로 일어나도록 우리는 기도하면서 준비해 나가야 돼요. 자, 이제 2장으로 넘어오면요. 방금 말했던 임마누엘로 오신 그 예수님이 이 동방박사들의 경배를 통해서 온 세계의 만국의 왕으로 경배하며 섬겨야 할 분임을 드러내시는 장면이 나오죠. 네. 우리 1, 2절을 보면 이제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이 메시아 왕을 나시게 하시겠다는 약속이 성취가 되었어요. 이것은요, 구약에 미가서라고 있어요. 미가서 5장 2절에 미가 선지자는 하나님이 범죄한 이 유다를 심판하신 후에 이 시온에서 구원을 베풀기 위해 이 다윗 왕의 고향인 베들레헴에서 한 통치자가 출생하실 거라고 곧 예언을 했어요. 바로 지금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찾는 이 유대인의 왕이 그 메시아이심을 밝히고 있는 그런 말씀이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헤롯의 계획을 아시고 이 동방 박사들에게 피할 길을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은 전적으로 자신을 신뢰하는 백성들에게 장막을 쳐서 안전하게 보호해 주시는 분이시죠. 헤롯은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 자세히 묻고 알아보는 어떤 치밀한 노력을 하였지만 이 예수님을 죽일 완벽한 계획을 세웠다고 본인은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 악인의 음모를 훤히 내려다보시고 의인을 구원하셨다라는 것이죠.
13절, 19절, 22절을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자가 이 요셉 가족에게도 나타나서 갈 곳을 지시해주는 장면들이 나오죠. 메시아를 말살하려는 무수한 계획들이 요셉 가족을 위협했지만 하나님은 그들이 움직여야 할 정확한 시점에 갈 곳을 지시하시고 그리고 인도하실 거예요. 우리가 날마다 주님과 함께 길을 나선다면 이처럼 하나님의 인도가 매 순간 우리들에게도 분명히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실했으면 좋겠어요. 23절을 보면 이제 메시아를 나사렛 사람으로 살게 하심으로써 멸시와 천대를 받던 땅이 생명과 구원의 빛을 먼저 경험하게 하는 그런 땅이 되게 하셨죠. 선한 곳이라고는 나을 수 없는 곳으로 알려진 이 궁벽한 시골, 이 나사렛에서 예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이 그늘진 땅을 영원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은 모를지라도 나를 인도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내가 인정할 때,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받아들일 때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을 우리도 명심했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그와 같은 생각으로 이 말씀을 깊게 묵상하고 편히 쉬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필그림 교회 신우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네, 샬롬. 내일 봐요.